우주의 그 어떤 신비로움도 이 만남보다 더 경이롭지 않을 것이다. 이 만남을 위해 나의 위대한 발걸음이 시작된다.
All this time, nothing ever made him go outside. It was such a great step.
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.
어둠의 반격이 시작되기 전에
In spite of myself, tears of emotion flow.
갈 수 있어. 난 가야만 해.
주문하신 커피 하스스톤 세트. 하하. 또 온다.
던킨 하스스톤의 위대한 만남.